원 O에 외접하고 P하고 Q는 결국 접점이래. 그런데 지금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접점. 그럼 제발 좀 수직, 수직. 그리고 피오큐가 일직선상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. 그리고 요 점을 접점 하나를 더 갖다 놓읍시다. 자, 원 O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라고 했는데 요 길이 얼마여야 돼? 사. 자, 요 길이 육. 그럼 이 문제는 그냥 사다리꼴 A, B, Q, P. 그럼 요 길이는 이 알, 요 길이 사, 이 길이 십, 요 길이 육이 되겠지. 그럼 사다리꼴 문제니까 항상 삼각형, 직각삼각형 만들어야지. 수선의 발 내려그으면 요 길이는 이고 요 길이는 이 알. 자, 백에서 얼마 빼주면 돼? 사 빼주면 얼마야? 루트 구십육? 맞아요? 루트 구십육이 결국 누구와 같아? 이 알. 그래서 R은 이분의 루트 구십육 뭐가 되나?
사, 에? 사 루트.
사 루트 육. 그래서 답은 이 루트 육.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렇게 되겠지.